프리파라에 어서와. 플레이할 너의 프로필이야.
챌린지 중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와, 라, 교환하지 않을 거야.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한다.
프리파라 베프 아이들 페어보드 플레이할 때는 오백 원 두 개를 더 넣어줘.
함께 플레이할 친구의 마이 티켓을 스캔해줘. 마이 너의 프로필이야.
아이돌 랭킹이 올라갔다. 새로운 헤어 컬러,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게 됐다가.
프리파라 코인 쇼핑!
원 포인트.
어느 것과 교환할지 선택한다. 천천히 둘러본다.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을 선택해줘. 너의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선택해줘.
오늘의 챌린지.
첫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맡겨주세요.
라라, 미레, 소, 레오, 쿠스, 미, 아롬, 하이, 각스, 파르르, 미레.
시토로 아티
나와 함께 최고의 라이브를.
두 번째 친구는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라라, 미레, 소, 레온, 쿠스, 미카, 아로마, 하이, 각성의 프리즘 보이스의 반짝임과 함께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시토로 아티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블랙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첫 번째 친구의 차례야.
드림 티켓,
추천 컬러 보 유행 컬러로 분위기 up.
슈즈, 원피스.
추천 컬러 보너스.
이 코디로 괜찮아? 두 번째 친구의 차례야.
드림 티켓, 슈즈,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원피스.
페어 코디 완성!
이 코디로 괜찮아?
우정 티켓을 스캔할 수 있어. 우정 티켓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걸로 괜찮아? 결정!
최고의 라이브 시작해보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체인지!
번쩍! 아하!
스타트!
뾰로롱님, 우정의 페어 라이브예요.
프린세스 파루루, 나와 함께 눈부신 라이브를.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퍼펙트! 왼쪽 친구의 차례야. 예.
오른쪽 친구의 차례야.
행복한 세계를 만드는
예!
마지막은 둘이서.
버튼을 눌러줘.
하나, 둘, 포즈.
베스트 프렌드 런웨이.
힘이 빠지는 시간은 딱 세 번만에 풀어봐. 그렇지.
퍼펙트!
둘이서 함께.
버튼을 눌러줘.
One, two.
Two best friend.
항상 함께.
Making drama switch on.
둘이서.
Let's go. 시작된 우리 운명.
소녀들의 만남. 베스트 프렌드 샤이니 네온 카 모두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프렌드 네온. 고마워.
가자. 퍼펙트. 친애하는 teammate에게 경의를 표하지.
진짜 정신 차려 언니. 언니는 내 라이벌이니까.
어서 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우정 티켓을 넣어서 팀을 만들어 보아요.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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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shiny rare, rare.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이 팀으로 결정하겠어요?
Rare, rare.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프린트는 이 몸에 맡겨줘, go!
슉.
빠방!
뚱.
빵!
두둥. 베프틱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 베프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 두근두근.
프리티켓 making start go!
슉!
빠방.
둥!
빵.
두두둥. 베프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 베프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줘. 베스트 프렌드.
또 함께하자.